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온 밤에 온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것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확실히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겠나이다. 쓸데없는 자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늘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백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구원의 은혜입니다. 구원의 은혜입니다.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천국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믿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쓸데없는 자, 부족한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능력의 손이 늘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굳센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주의 복음을 붙잡고 끝까지 버티고 견디고 인내하고 승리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말씀하옵소서. 말씀의 능력을 의지하오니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1장입니다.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 말씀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로마서, 신약성경 로마서 1장 1절에서 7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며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에스겔서의 말씀을 절반을 하지 못했지만은 이스라엘의 이 타락함과 이스라엘의 부패함과 그야말로 오늘 우리가 찬송가 310장을 통하여 고백했지만은 아무짝에도 쓸데없습니다. 아무 데에도 쓸모없는 그러한 자들인데 어제는 녹슨 가마였죠. 쓸데가 있겠습니까? 아무 데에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냥 고철 덩어리입니다. 고철 덩어리에 불과한데 그러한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결국에는 죽기까지 사랑하사 아들이신 누구를요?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그 아들을 믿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은혜로 죄 사함을 얻고 구원하심을 얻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그 복음을 이야기하기 위하여 그렇게 에스겔서를 정말로 진절이 나게 정말로 고통스럽게 우리가 먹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겔서를 잘 먹은 사람들은 에스겔서를 끊임없이 묵상하고 잘 통과하고 견뎌낸 사람들은 복음의 은혜가 깊어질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복음의 은혜가 살짝 약겠죠. 그만큼 구약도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인 신약도 필요하고 로마서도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로마인들에게 편지를 쓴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누굽니까? 사도 바울의 그러한 복음의 능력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1세기 중반에 로마는 지중해 부근에서 가장 강력한 나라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중심지입니다. 다양한 문화가 공존을 했고 황제 숭배, 다신 숭배, 음란한 문화가 만연했습니다. 시대는 바뀌어도요, 똑같아요. 뭐 지금의 2000년대나요? 그때나요? 2000년 전이나요? 똑같습니다. 거의 권력을 가진 자들에 의해서 나라와 민족은 그렇게 부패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신 문화, 우상 문화, 그리고 음란한 문화가 만연한 로마입니다. 대한민국의 현재적 상황도 그다지 별반 다르지 않는 그 시대를 우리가 통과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방문 이전부터 유대인의 성에서 성도와 그리고 이방인 성도로 구성된 로마 교회가 이미 있었다 없었다? 이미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서유럽 선교의 전략적 요충지인 로마 교회를 거쳐서 결국에는 그 당시에 땅끝이라고 생각을 했던 어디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자 했습니까? 서바나. 서바나가 어디에 있습니까? 서유럽 제일 왼쪽에 보면은 서바나가 있죠. 지금이 어디죠? 지금의 스페인입니다. 스페인. 스페인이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전략적 요충지로 삼은 데가 로마 교회입니다. 로마를 거쳐 스페인 서바나로 가고자 한 사도 바울은 로마 성도들이 그의 방문을 준비하고 그의 사역에 함께하도록 독려하기 위하여 이 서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힘으로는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는 거죠. 돕는 자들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성도들의 도움을 간절히 원하면서 복음으로 무장하기를 소망하며 이 서신을 보냅니다. 그런데 당시 로마 교회는 율법이 아직도 사라지지 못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만 구원을 여길 수 있다라고 여기는 유대인 성도들과 그렇지 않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수 있다, 우리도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이방인 성도들과 혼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싸워요, 잘 지내요, 계속 싸워요, 맨날 싸워요, 기분이 안 좋게 싸워요, 계속 싸워요.
계속 싸워요.
네, 아시는군요. 계속 싸웁니다. 생각이 다르다 이거예요. 마음이 다르다 이거예요. 신학이 다릅니다. 구원의 요지가 다릅니다. 그리고 신분이 다릅니다. 특별히 이방인이다, 우리는 유대인이다, 성골이다, 진골이다 이러면서 서로 갈등을 일으키면서 무슨 일이든지 일어나면은 이방인 주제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방인들은 딱 쳐다보니까 이스라엘 역사를 딱 알잖아요. 조금 알거든요. 저 하나님한테 버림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심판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못한 것들이 하면서 서로의 약점을 물어뜯으며 충돌을 일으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의 핵심을 분명히 밝히면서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어떻게 되어야 된다? 어떻게 된다? 하나가 되고, 하나가 되고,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교회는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다른 것 위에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만 하나가 되고, 모든 민족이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기를 원하는 복음을 드러내면서 기록한 말씀이 바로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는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방인 되었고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이 로마서를 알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를 잘 몰라요. 그런데 로마서를 알고 들여다보면은 이야, 이 은혜가, 이 구원이 이렇게 해서 나에게서 왔구나, 나에게까지 도착한 복음의 능력이 이렇게 증거되었구나라는 알 수 있는 너무너무 소중한 말씀입니다. 주요 신학에는 신학적인 것들이 필요한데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 할렐루야.
아멘.
저를 따라 같이 합니다. 복음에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의가 완성됩니다.
하나님의 의가 완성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해야 되잖아요. 우상을 숭배하고, 그죠? 믿지 않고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고. 그런데 그 인간들을 통해서, 율법을 가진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이루어지지 못하는 거예요. 인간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의가 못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공의를 이룰 자가 없어요. 의로운 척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공의 절대 사람을 통해서 이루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정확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찬송가 310장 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시고 왜 구원하여 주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의가 하나도 없는 우리인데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나 아무런 구비 요건이나 아무런 의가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입니다. 에스겔의 말씀을 24장까지 묵상했잖아요. 완전 타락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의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어떤 선지자를 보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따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붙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지자를 죽이려고 했던 자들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끝까지 구원을 베풀어 주시면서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의를 통하여 너희들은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은 자가 되었지 너희들에게는 의가 하나도 없다, 구원받을 자격이 하나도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의, 구원의 은총은, 이 구원의 좋은 소식은 모든 민족의 경계를 넘어서 유대인들, 헬라인들뿐만 아니야, 이방인들 모두에게 차별 없이 주어지는 공의이고 은혜의 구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성가를 부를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공의라고 노래하잖아요. 예수님 외에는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신 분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로마서를 이렇게 묵상하고 나아갈 때에 핵심의 말씀이 있는데 성경을 여시고 로마서 1장 16절 17절 이 말씀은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에스겔서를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 왔던 것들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는 것을 깨닫고 이 하나님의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지게 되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이 복음의 핵심에 대하여 우리가 이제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을 통하여 이 복음을 우리 가운데 전해 주시면서 사도 바울이 어떤 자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깊이 또한 한 번 더 묵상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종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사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 택정함을 받고 선택함을 받은 것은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선택과 택정함 그리고 사명을 받는 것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위대한 사도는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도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사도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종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택함을 덧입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보냄을 받은 자입니다. 누구에게서? 하나님에게서 보내심을 받은 자. 할렐루야.
아멘.
이 사도의식이 성도에게도 틀림없이 있어야 됩니다. 성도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함에 선택함을 받고 택정함을 받은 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사명, 어떤 사명을 감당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시사 나를 목회자로, 나를 장로로, 나를 권사로, 나를 안수집사로 부르시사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도다. 할렐루야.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다라면 그 어떤 사명자라고 할지라도 교만하지 않을 것이며 게으르지 않을 거예요. 이게 왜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면서 교만이라는 함정에 빠지고 게으름이라는 함정에 빠질까요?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심을 받았다라는 것이 약해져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도 이 사명을 감당하면서 끊임없이 되새겨 보기는 하는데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어려운 거예요. 고난이 있을 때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도로 그리고 목회자로 여기에 보내셨구나, 여기에 보내셨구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은 가지지만은 고난이 너무너무 많이 올 때에는 하나님 왜 여기에 하필이면 나를 보내셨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생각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나라는 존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사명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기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되신 예수님에 대하여 선포하시기를, 이 예수님이 누구냐? 복음의 능력이 되시고 은혜가 되시고 구원이 되신 예수님이 누구냐? 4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메시아이시다. 또 예수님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되느냐? 너희도 그들 중에서 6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
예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자들은요, 그 믿음이 후끈한 거예요. 아무 쓸데없는데, 아무 쓸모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는 누구의 것이라고요? 예수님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복음의 능력으로 삶의 자리 가운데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생 선택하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예수 하나님의 공의가 되심을 믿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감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삶의 자리에 예수님의 것으로 아름답게 향기롭게 드러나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가 충만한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또 아프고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